KATI의 정보와 AT의 지원으로 수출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수출할 때도 마찬가지고 저희 이도 발효한차는 최대한 많은 분들과 대화하고 소통하고 그 다음에 드시게 해보고, 왜? 100마디 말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이도 발효한차는 특징이 굉장히 뚜렷한 제품입니다. 그 특징을 어떻게 그 사람들의 언어로 이해할 수 있게 녹여내서 전달할 것인가, 거기에 좀 주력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보는 그 라벨 뒤에 있는 원료는 처음 듣는 원료가 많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식물들을 원료로 하니까 처음 듣잖아요. 이런 것도 먹어? 뭐 이거 뭐야? 이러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세세한 우리 선조들의 경험이 녹아있는 스토리를 알려드리고, 그래서 왜 이 원료를 쓸 수밖에 없는가라는 필연성을 설득시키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는 패키지가 있어요. 이게 외국으로 갈 경우에 그 나라에서는 어떻게 보일 것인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우선 집어보고 드셔보셔야 되는 게 마케팅인데, 아예 뭐 손도 대기 싫은 패키징으로 간다? 그거는 시작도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패키징이나 라벨이나 이런 것들을 KATI에 들어가서 각 나라 나라마다의 어떤 법과 실정에 맞도록 하기 위한 정보를 저희는 적극적으로 모으고, 그것도 적용해서 또 패키지 보완하고 보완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한국인으로서의 자존심과 자부심이요. 우리 이도 발효한 차는 가장 한국적인 차입니다. 가장 한국적인 차인데 과거에 머무른 것이 아니고 가장 최첨단의 차예요. 한국에서 태어난 이 좋은 차 문화, 발효, 건강식품 이런 이미지를 전 세계 국민들한테 알려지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법적인 문제에 안 걸리도록 완벽을 기해야죠. 식품법, 그 다음에 각종 인증, 그 다음에 또 특히 좋은 원료, 원료에 대한 어떤 안전성 문제, 잔류농약이 없는 원료를 쓰고 가능하면 친환경 유기농 원료를 쓰고 자연산 원료를 쓰고, 그리고 그 원료들을 가공하는 방법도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철저히 관리해서 우리 차를 취급해주는 바이어들에게 리스크를 드리지 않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힘든 것은 내가 뭘 모르는지 모르는 거예요. 가장 무서운 상태 아닌가요? 작년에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석 달간은 완전 멘붕이었어요. 왜? 기존에 제가 하던 모든 마케팅 프로세스가 다 수도비였거든요. 가만히 앉아 있을 수는 없고 뭔가 해야 되겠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얼마 전에 KATI에서 나온 보고서 중에 아주 재밌는 보고서를 봤어요. 코로나19 이후에 온라인 마케팅 시장 동향, 코로나를 겪으면서 온라인 시장이 어떻게 급변하고 계층별로, 나이별로 또 시장별로 또 품목별로 어떻게 어떻게 시장이 선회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자세한 보고서를 보고 참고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서둘러서 아마존 글로벌 셀러 계정을 직접 열었던 거고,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내년부터는 지금 독일, 영국, 그다음에 일본, 싱가포르 이번에 생겼더라고요. 등등 아마존 글로벌 계정을 계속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전화위복이 돼서 코로나 2년의 이 암흑기를 지나고 나서 한국 국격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이제는 온라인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겠지만 현지 마케팅 쪽으로 조금 더 신경을 쓰고요. 내년에 이제 애너하임 미국 전시회부터 시작해서 볼티모어에서 열리는 Natural Product Expo, 그다음 유럽에서 열리는 Bio Expo, Food Expo 등등 제가 다시 열심히 새로운 모습으로 또 달라진 코리아라는 이름을 달고 자신 있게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도의 과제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지구에 지속 보존한 기업으로 브랜드로 자리 잡을 것인가라는 고민을 저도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도의 마지막 목표는 포장지가 없어도 되는 이도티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요. 그 프로젝트를 지금 올해부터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한국인으로서의 자부심, 자존심, 한국 식품을 제조하는 기업으로서의 자존심, 자부심을 가지고 세계 시장으로 한번 훨훨 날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KATI와 함께 한국 전통 발효차의 세계화를 만들어내고 싶습니다.